쪼개쳐도 될 것 같고. 간다. 야, 뭐야 방금 뭐야? 뭔가 나왔는데? 와, 뭐야 이게? 네, 반갑습니다. 원래는 그대로 퇴근할 예정이었으나 업데이트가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여섯 번째 난이도는 어떻게 고르지? 어? 뭐? 이건가? Append를 바로 할 수 있네. 밑에 안 해도. 좋다. 좋아, 간다. 출발! 모바일 추리즘 들어가자. 어느 정도인지 보자, 난이도 한번. 저기요. 오, 좋은데? 이거 처음 나오는 것도 좀 바뀌었네. 오, 잠깐만. 오, 개부드러워. 뭔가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은 뭐가 달라졌는지 별로 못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120프레임 감동이에요. <laughs> 뭐야? 왜 롱로 떼는 판정이 없지? Append를 떼는 판정이 없나? 오! 저게 trace인가? 와, 진짜 추리즘 감각인데 좀? 오, 뭐야? 와, 뭐야? <laughs> 연출 뭔데 방금? 깜짝이야. 여기까지는 뭔가 다지가 된 거 말고는 크게 어렵다는 느낌은 없네요. 좋은데? All perfect. 이거 야, 근데 떼는 판정이, 아, 그러니까 롱로 끝에가 trace note 비슷한 걸로? 이번에 새로 나온 거? 그거 비슷한 걸로 설정이 돼 있으면은 떼는 판정이 없나봐요. 오케이, all perfect. 야, result도 깔끔하네. 좀 어두운 이걸로 됐네. 단단단단. 먹을만한? 좆된 것 같다. 와다호이! 맞아. 톤데모 프세카에서 제일 좋아하는 노래긴 해. 노래가 귀엽잖아. 간다. 나오냐 그거? 트릴? 야, 뭐야! 오오오 오오 씨. 와! <laughs> 뭐야 이게? 아, 여기 크로스다. 갔다 오는 거다 이거. 어! 오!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와, 뭐야 이게? <laughs> 와, 어렵다 저거. 가속. 와, 미치. 와. <laughs> 아니 세상에 이게 뭐야. <laughs> 우와! 우와! <laughs> 살려줘. 이거 나오냐? 그 손배치? 아, 안 나온다. 여기는 APPEND가 더 쉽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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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다지 패턴에서 나올 수 있는 최선의 수를 짠 것 같아. 톤데모 마스터보다 훨씬, 훨씬 깔끔해. 톤데모 마스터 솔직히 더러웠거든, 좀? 오, 재밌게 잘 짰어, 이거. 이 정도면은. 진짜로. 야, 너 이러면 APPEND 더 많이 할 것 같아, 마스터보다.
私だってやるときはやるんだから。
마스터를 솔직히 중간중간에 손가락 두 개 플레이를 감안해가지고 거기서 난이도를 올려야 돼서 꼬아놓은 구간들이 좀 더러운 데가 있거든? 근데 얘는 그런 맛이 없어요. 얘는 좀 더럽다기보다는 진짜 어려울만해서 어려운 구간들? 그런 느낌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크기 장난 많이 안 하고 모양 깔끔하게 잡아놓고 손배치도 되게 재밌게 잘 잡아놔가지고 되게 잘 나왔다. 패턴 자체가 괜찮다 이거. <laughs> 니고 특 32 받으면은 항상 뭔가 존나 빠르고 밀도가 높고 갑자기 막 손이동이 이상하고. <laughs> 오, 야 잠깐만. 오, 크로스. 오, 와, 저 반대손이구나. 야 잠깐만. 야, 톤데모보다 훨씬 어려운데? 우와, 야 잠깐. 뭐야? What the hell? 응. 우와. 와, 야 어렵다. 야 진짜 진짜 어렵다 이거. 야 진짜 어렵다. 야 이거 난이도 좀 잘못 나온 거 아니야? 톤데모랑 너무 차이가 큰데? 오, 뭐야, 롱 노트가 찐해.
<laughs> 저기다가 한자 사랑 애자 적어놓은 거 마치 롱노트 아니다가. 대체 글자 아트를 얼마나 하고 싶었던 거야? 와, 맞아, 뭐야. 야, 이거 야, 존나 어려워, 이거. 야, <laughs> 야, 존나 어려워. <laughs> 잠깐만. 33인 것 같은데, 이거? 톤데모가 32가 맞다면? 이거 잘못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진짜로? 그게 마지막 저 어떡하지? 근데 마지막 때판이 없는 롱노트였으면 그냥 1, 6번 잡고 중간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하면 되긴 하는데, 그거 좀 봐야겠는데, 거기는? 톤데모가 내려가는 게 맞아. 이게 32 표준이면. 얘네 둘이 동렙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일단. 얘가 훨씬 쉽긴 함. 네오. 가자. 이게 이제 오늘 추가된 곡이야? 3주년 곡? 오, 깜짝이야. 일단 누르고 있자. 모르니까. 뭐 자꾸 내려오는데? 오!
不完全な僕を生き写したような音色。いつか途絶えてしまった。歌えなくなっていた。不格好な声のみんな無視していた曲を今も覚えてるはずさ。あれをラブソングって言うんだ。
오!
ああ、時代が私で君は置いてかれるから。
오! 저거 trace 나올 때마다 깜짝 놀래네. 아! 오! <laughs>
限界に気がついたって君は歌う。
우와, 이씨.
何万回消えたって消えないで響いたあの曲を。そうやって歌うんだもん。気づいたかいねを。はじめましてはましたかいねを。
오! 중간에 꼬여있는 부분. 와! What the hell!
こんな4小節に願って夢を託して、当然に抗って逆らっ てたかな。
아이, 깜짝이야.
君は歌う。忘れられたって 知らないで響いたその曲を希望って言うんだやっと気がついて高鳴った胸を
와, 패턴이 당황스러워. 와, 이씨, 뭐야. 패턴이 당황스럽네. 오! 근데 APPEND에서 저 모양 되게 많이 보여주는데 저거 괜찮다. 롱노트 사라지는 거.
何万回消えたって消えないで響いたこの曲をこうやって歌そうだろうね。
오, 씨. 저거 약간 저걸로 낚시를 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되게 좋은 연출인 것 같아.
届いたかいねを。
오! 일단 네오 APPEND 32레벨 맞는 것 같고요. 재밌었고요. 아이난데스는 33으로 갑시다. 아이난데스가 올라가자. 이거는 다수결에 의해 가지고 얘랑 톤데모가 32에 있는 게 맞다. 톤데모가 32하, 얘가 32상, 아이난데스가 33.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딱 3개 해본 결과로는. 아, 근데 원래 이게 만드는 사람들이 조금 둔감해져요. 기믹적인 어려움이라던가 체력적인 어려움에 대해서는 반복을 하다 보면 둔감해지기 때문에 충분히 그렇게 나올 수 있어, 난이도는. 또 너야? 오랜만이다. 옛날에 그렇게 해먹고 또 해먹는 거야 이제? 어펜드에서? 한 3년 만에 보는 것 같다. 위에서 프세카 처음 나왔을 때 이거 하려고 아주 이거랑 테오 하려고 아주 개짓거리들 했잖아요 그때, 그죠? 아, 근데 이거 다른 얘기긴 한, 아, 일단 세카이로 할 거긴 한데 세카이에서 1절 후렴 들어가기 전에 아이야 하는 데서 자꾸 이치카가 한 박자 먼저 들어가거든요. 거기 개꼴 받아요 진짜. 나 AP작 하다가 그래가지고 바꿨잖아, 버싱으로. 들어보세요 진짜. 나만 불편할 수 없지. 너희도 들어봐. 그거 나올라나 처음? 이거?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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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좁아. 오! 오, 야. 일단 초반에 근데 다지난이도를 제외하면은 원곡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 여기 봐봐, 아이야 한 박자 빨리 들어가잖아. 와, 뭐야. <laughs> 야! <laughs> 깜짝이야. <laughs> 어이, 깜짝이야, 씨. 여긴 크로스 하는 게 편하네. 어, 재밌다. 야! 어, <laughs> 하트 뭐야. 야, 마스터보다 훨씬 재밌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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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야, APPEND 잘 만들었다. 재밌다, 재밌다. 이게 맞다. 어렵긴 하거든? 솔직히 진짜 어려운데 근데 재밌다. 뭔가 하고 싶게 만든다 되게. 그 긁는 움직임이 되게 기분이 좋아요. 진짜 개재밌어요. 아, 맞아요. 이제 히바나가 33으로 가고 아이난데스가 34로 갑시다. 저 아이난데스가 레벨 체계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히바나도 한 칸 내려오자. 이거 안 될 것 같아 이거. <laughs> 아, 뭐 격창 full 버전 격창 full 버전 append가 있다고요? 그게 무슨 소리니? 그게 무슨 말이야? 어디서 해? 기간 한정이면 그 뱅드림 그때처럼 여기서 하는 건가? 곡 select에서 두 번째 카테고리가 뭐라고?
イチョウの葉。
이거? 기간 한정. 컬러풀 팔레트. 아, 격창 5분간 꽉꽉 채운 거야? 나 하다 누울 것 같은데? 리듬 게임은 아무리 길어도 2분 20초가 맞아. 5분은 씨. 5분은 그 곡길이 재가지고 프세카 수록곡 최장 시간 이런 거 재는 애들이나 좋아하지. 플레이할 때 진짜 힘들어 죽어요. 와, 근데 이 파트 여기 되게 오랜만에 들어본다. 격창이 그 작곡가 코스모가 전에 오, 두 개구나. 밝혔었는데 파픈의 니엔테 오마주라서 그거랑 약간 비슷한 구간들이 있어요. 이런데 이거 니엔테 도입부에 되게 비슷한 구간 있거든. 아, 물론 본인이 곡명을 밝힌 적은 없는데 정황상 니엔테인 게 거의 확실함. 그 곡이 정확히 노이 파픈뮤직 왁 작곡가님이 만든. 오, 떼는 거구나. 어, 뭐야. 아, 저거 trace 안 눌러도 되는구나. 이게 우리가 아는 격창 파트는 2분부터인가 되게 늦게 시작해요. 앞에 인트로가 엄청 김. 여기가 이 격창 인트로 full 버전이 나중에 붙은 게 맞을 걸 아마? 왜냐면 격창이 그 프디바 오리지널 song이거든 원래. 그래서 2분 버전이 먼저일 걸 아마? 맞나? 팩트 체크 좀. <laughs> 오, 뭐야 이거. <laughs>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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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제 우리가 아는 격창 들어간다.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격창. 딴다딴다딴 짜짠 짜짠.
근데 아직까지 그렇게 막 어렵다 느낌은 없거든? 근데 앞에를 이렇게 짜놓고 35라는 거는 뒤에 뭔가 어마무시한 게 있다는 얘기겠죠? 와, 저거 뭐야! <laughs> 미친놈아. 깜짝이야. 오. <laughs> 오, 일본인. 일본인들 피눈물 흘리는 패턴. <laughs> 한국인 검증시험 방금. <laughs> 방금 그 한손 트릴 나왔던 거는 터치 인식 범위 덕분에 그냥 쭉 트릴로 쳐도 돼요. 쪼개 쳐도 될 것 같고. 간다. 야, 뭐야, 뭐야. 방금 뭐야? 뭔가 나왔는데? 어? 뭔데? 어? 야, 잠깐만. <laughs> 야, 이게 뭐야? 아, 미쳤나봐. 와, 뭐야 이게? 야, 이게 뭐야? 아니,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 아, 이거 continue 한번 박죠? 자, 아무 일도 없었어요. 뭐냐? 아, 그러네. 양손이네. 이거 그냥 꽈놓은 거네. 오. 와, 씨. 많이 남겨왔다.
오, 생각보다 할만한가? 따라라, 아, <laughs> 따라라. 이게 그래도 규칙성이 있긴 있어. 솔직히 좀 더러운데 구조 자체는 최소한의 양심이 있어가지고 패턴에 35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정도면. 그러니까 처음 봤을 때는 이게 35라고? 그럼 이게 35면 36, 37, 38 어떡할래? 이러고 있었는데 이런 기조의 35? 라고 하면은 아이난데스 36 가지고. <laughs> 아니 아이난데스는 대체 뭐야 그 새끼는? <laughs> 다들 통상이면 통상인가 보다.
지금 랭커들 1절 2분 30초 동안 밀어놓고 후설에서 들리는 순간 동안에 5분 전공이지. 크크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크.
화이팅! 질겜 유저는 그냥 클리어에 만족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현 37렙들이랑 비교? 37이 더 어려워. 격창 마지막 후살 갔다 해도 37이 훨씬 어려워. 한 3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APPEND를 한번 쫙 돌아봤는데 시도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이 게임이 3년째 흘러오면서 엄지랑 다지를 다 챙겨야 된다는 한계에 부딪혀가지고 방황을 하고 있었잖아요. 최근 1년 정도. 이제 막 37렙도 나오고 기존 패턴들도 엄지로 가능만 하다. 솔직히 뭐 APPEND 나왔으니까 얘기하는 건데 솔직히 머신건 포엠들도 엄지로 치기에는 좀 무리가 있잖아 일반적으로. 진짜 엄지 장인들 아니면 진짜 직원 쓸 거 아니면 엄지로 좀 무리가 있는 속도잖아. 엄지로 가능한 거지 그게. 물론 하는 사람이 있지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엄지를 챙겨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 패턴에 발전하는 방향이 그렇게 갈 수밖에 없었는데 최대한 속도를 찍어 누르거나 아니면 인식난을 섞거나 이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좀 다지 입장에서 정직하게 어려운 난이도를 할 수 있다는 게 생겼다는 데 굉장히 좀 의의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실제로 지금까지 나온 것도 너무 무리수 안 두고 잘 짠 것 같아요 솔직히. 그리고 37렙은 너네는 빨리 APPEND로 가야겠다. APPEND로 가자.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APPEND 업데이트 될 때마다 한 번씩 할 것 같아요. 이제 레카할 거리가 하나 늘었다. 다음 업데이트 혹은 다음 모시기 모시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수고!